알고 있니? 꿈을 찾고 건강도 챙기고 지역사회도 가꾸고 친구도 사귀는 청소년에게 행복을 주는 센터. 제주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 우리는 청소년 공공서비스의 허브기관. 청소년들이 꿈을 찾고 꿈꾸는 미래가 현실이 될 수 있도록 청소년 활동을 지원합니다. 청소년활동진흥법 제칠 조, 제구 조에 따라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청소년 활동정책의 수립과 실행을 지원하기 위하여 설치한 청소년 공공기관입니다. 우리는 청소년 활동에 가치를 더하고 가치를 곱하여 청소년이 행복해지는 제주를 꿈꿉니다.
덕분에 보, 봉사활동이 더 보람됐어요.
자신감이 생겼어요.
엄마로서 너무 좋았어요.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게.
우리가 하는 일은 크게 네 가지로 구분됩니다. 첫 번째, 청소년이 함께 놀며 자라며 청소년이 스스로 기획해서 봉사하는 청소년 자기주도형 봉사활동을 운영합니다. 청소년이 목표를 정하고 도전하는 청소년 포상제, 금장, 은장, 동장 도전을 지원합니다. 봉사도 하고 상도 받고 매년 청소년 자원봉사대회를 통해 봉사하는 청소년들을 격려합니다. 청소년 지도사의 전문성은 필수! 청소년 시설 단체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주제의 연수가 연중 진행됩니다. 청소년이 안전하고 질 높은 청소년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청소년 수련활동 신고제와 청소년 수련활동 인증제를 지원합니다. 온 제주가 청소년들을 응원한다. 청소년들을 위해 제주의 다양한 자원들과의 네트워크로 청소년들의 활동을 함께 키워갑니다. 두 번째, 청소년들 하고픈 거 다 있어. 매일매일 새로운 활동거리들이 올라오는 청소년 활동정보센터를 운영합니다.
도내외 청소년 활동, 공모 공시, 도서관, 전시 공연 정보를 모아 모아드려요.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톡, 유튜브, 아이엠스쿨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통해 센터 사업을 알리고 소통해요. 세 번째, 청소년의 목소리를 크게. 청소년에게 필요한 정책을 청소년이 직접 만들고 추진하는 청소년 참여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을 위한 센터 사업에 청소년의 의견을 그대로 녹여내기 위해 청소년 활동위원회와 함께합니다. 마지막으로 청소년들의 끼 펼쳐봐! 청소년의 끼를 발산하고 잠재 역량을 키우는 도내 최대 청소년 축제인 제주 청소년 문화올림픽을 매년 개최합니다. 오월은 청소년의 달. 제주 곳곳에서 청소년을 응원하는 오월을 만들어 갑니다. 제주 청소년들의 행복을 위해 제주특별자치도 청소년활동진흥센터는 오늘도 열심히 달리겠습니다.